네, 김해영입니다. 네, 오늘은 그 불교의 얘기를 조금 해볼까 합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이야기 중에 그 삼독이라는 게 있어요. 삼독. <clears throat> 세 가지의 독이라는 거죠. 이게 독. 세 가지의 독. 이 세 가지의 독 때문에 사람이 깨달음을 얻지 못하고 아주 어렵게 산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세 가지의 독을 제거하면 그러면 깨달음을 얻을 뿐만 아니라 행복하게 사는 그런 길이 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제 이 삼독을 어떻게 이해하고 우리가 살아갈 것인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삼독이 기본적으로 이게 뭐냐면 이 탐, 그 다음에 진, 진, 그 다음에 치, 많이 들어보셨죠? 탐진치, 탐진치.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이 잘 탐하는 사람을 뭐라고 하냐면 탐자라고 하죠. 탐자, 탐자. 이거는 뭐 볼 것도 없이 진자라고 하죠. 진자, 진자. 그 다음에 이건 치자라고 하는 거죠. 어리석은 사람이죠. 치자. 이건 알미, 이 병이 들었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어리석다는 거고. 요거는 이 진짜인데 이건 눈이 <laughs> 진짜 눈이 아닌 거야. 그러니까 진짜 눈으로 이제 봐야 되는데 이제 그렇지 못한 거죠. 이거 한자로 그냥 잘 풀이해 보면 진짜 눈이네? 진짜 눈이네? <laughs> 진짜 눈이네? 자, 요거는 지금 재물을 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요 탐자는 끊임없이 어떤 사람이냐? 무슨 권력이라든가 재물, 무슨 명예 이런 것만 계속 탐하는 사람이죠. 지금 이게 마치 재물을 지금 보면은 거기에 막 갖고 싶은, 지니고 싶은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굉장히 지향하는 사람들을 이제 탐자라고 하고, 무엇인가 이제 탐한다는 것은 사실은 이제 명예를 얻고 권력을 가지고 싶고 재물을 취하고 싶은 것은 한 방에 단박에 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이 좀 필요하죠. 뭔가 기획하고 뭐 경우에 따라서 계획을 하고 그러고서 이제 일을 추진하잖아요. 그래서 성과가 딱 나면 이제 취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계획을 세우고 또 기획한 게 다 이루어지면 좋지만 그게 빨리빨리 됩니까? 잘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성을 낸다는 거죠. 이게 성 낸다는 진이잖아요. 그러니까 성을 자꾸 내는 사람을 이게 진이다. 성을 자꾸 내게 되면 일의 성과가 납니까? 결과가 별로 안 좋죠. 그래서 결국 이제 어리석어진다. 응? 알지만 병이 들어서 어리석은 사람이 돼버린다. 그래서 이제 이걸 이제 치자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탐, 진, 치라는 게 뭔가 자꾸 탐하게 되면 일이 어그러져. 일이 잘 어그러지죠. 일이 잘 어그러지니까 이제 성을 내게 되지. 사람이 성을 내게 돼. 그리고 그러다 보면 결과물이 별로 안 좋아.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이제 어리석어진다. 그래서 이제 이걸 치자라고 하는데, 이것을 이게 있는데 그럼 이걸 어떻게 할 거냐? 이걸 한번 전환해 보자는 거예요. 완전히 생각을 이게 완전히 upside down 뒤집어서 완전히 생각을 완전히 바꿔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바꿔지는 게 이게 탐이라는 거는 뭐예요? 이 탐자라는 거는 본인이 탐하는 거잖아요. 본인 개인이. 개인이 굉장히 뭔가 재물이라든가 명예라든가 권력 이런 것들을 탐하려고 하는 건 본인이 탐하는 거예요. 근데 오히려 그런 것을 어떻게 해요? 더불어서 우리 일반의 민중들과 같이 뭔가 어떤 뭐 권력이 됐던 명예가 됐던 이 재물이 됐던 같이 더불어서 갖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한번 바꿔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이제 이른바 이게 뭐라고 하냐면 이제 신자라고 하죠. 신자. 신자. 이게 신자. 믿음이 아주 돈독한 사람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혼자만 탐해가지고 즐기는 게 아니라 더불어서 일반 민중들과 함께 더불어서 명예든 재물이든 권력이든 같이 하자. 그러면 얼마나 좋냐 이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믿고 이제 의지하는 거죠. 그리고 이 성질 잘 내는 사람, 이 성질 잘 낸다는 것은, 이게 성질 잘 낸다는 건 뭐예요? 화를 잘 낸다는 것은 뭐죠? 왜 화를 내고 성질을 막 그냥 마구 낼까요? 이거 대체로 이런 사람들이, 이 진자라는 사람들이 좀 머리가 좀 좋고, 사회를 보는 어떤 그 장점, 단점을 아주 잘 보는 사람들이 이제 보통 진자라고 많이 이제 하는데, 어떤 현상 이런 걸 아주 아주 예리하게 잘 보는 거예요. 무엇이 어떻게 지금 움직여 가고 있다. 그게 장점으로 이렇게 딱 이동할 때는 뭐 별로 뭐 괜찮은데, 이게 이제 단점으로 이렇게 싹 보인다. 그러면 이제 그걸 가차없이 이제 문제 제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좀 성격이 까칠하고 사회를 보는 어떤 의식이 굉장히 비판적인 의식을 견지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이제 진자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마음에 안 드는 거죠. 마음에 안 드니까 자꾸 화를 내게 되고 문제 제기를 하는 거죠. 요런 그 <clears throat> 진자를 완전히, 예? 뒤집어 엎어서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생각으로 한번 뒤집어 보면, 이런 사람들이 머리가 굉장히 좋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깨달음을, 뭔가 오리지널을 잘 얘기해주면 이 깨달음, 응? 이 깨달음이 굉장히 빠르다는 거예요. 웬만한 사람보다 머리가 좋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성을 잘 내고 현상을 잘 보고 본질이 무엇인지 현상이 무엇인지를 잘 꿰뚫고 있으니까 이런 사람들의 생각을 완전히 이렇게 뒤바꿔주면 오히려 깨달음이 굉장히 빠르다. 빠르기 때문에 더불어서 사람들한테 자기뿐만 아니라 사람들과 더불어서 민중들과 더불어서 깨달음을 같이 갈 수 있다. 그 얼마나 좋습니까? 이제 어리석은 사람을 이제 보통 치자라고 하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무슨 어떤 현상을 빨리빨리 이게 받아들이지 못해요. <laughs> 본질도 그렇고 현상도 그렇고 좀 많이 좀 떨어지는. 그러니까 사람들을 봐도 장점도 잘 보려고 하지 않지만 그 사람의 단점도 이렇게 참 찾아내려고 하지 않는. 그러니까 그냥 무던한 거죠. 그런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이렇게 보면 좀 어리석은 사람 아니냐 그래서 이제 치자라고 하는데, 이런 사람들을 완전히 그 생각을 바꿔줘. 완전히 뒤집어가지고 바꿔줘. 전환시켜. 그렇게 되면 이런 사람들이 나중에 뭐가 되냐면 이게 이 치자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게 심자. 이게 뭔가 자꾸 찾아낸다는 거예요. 이게 찾아낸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무단하게 사람의 단점이나 장점이나 이런 것들을 잘 빨리빨리 받아들이지 못하지만 이 사람들한테 무엇이 진리고 어떤 삶이 좋은 삶인지를 천천히라도 이렇게 계속 이렇게 가르쳐주면 어떻게 변한다? 늘 찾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무엇인가, 진리가, 무엇이 진리고 무엇이 더불어 잘 사는 삶인지 그걸 끊임없이 찾는다는 거예요. 그게 대단하지 않습니까? 처음에 이게 탐해가지고 탐하는 만큼 성과가 안 난다. 그럼 자꾸 사람이 화를 내게 되고, 화를 내게 되면 나중에 성과가 이제 모든 일이 어그러져 가지고 나중에 이제 어리석어진다고 하잖아요. 처음에 비롯되는 게 이게 탐으로부터 비롯돼 가지고 화를 내게 되고 어리석어지게 되는 건데, 이런 사람들의 어떤 단점들을 완전히 그 upside down, 완전히 뒤집어 엎어버리면 오히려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의지하는 사람이 되고, 그리고 성질을 잘 내는 사람이 오히려 깨달음을 빨리 얻어서 더불어서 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고, 아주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이렇게 평가를 했지만 그런 사람들을 오히려 잘 이렇게 길을 안내하고, 그리고 깨달음을 이렇게 조금씩이라도 넣어주면 오히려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계속해서 찾아가는 사람이 된다. 굉장히 희망적이지 않습니까? 그 스님들이 그 선방에 이렇게 보통 이렇게 수도하다가 그 요즘 템플스테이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템플스테이에 많이 오잖아요. 우리 일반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또는 이제 마음의 어떤 좀 정화를 위해서 이렇게 오는데, 그런 사람들의 유형을 이렇게 스님들이 이렇게 잘 보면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laughs> 세 가지가 이렇게 딱 보인다는 거야. 스님들이 이제 많이 이제 수행을 하다 보니까 이제 보이는 거죠. 근데 이렇게 탐하는 사람들이 이제 마음을 내려놓으려고 왔으니까 이제 뭐 이제 약간만 보여줘도 이제 바로 이제 내려놓을 수 있는 게 있는데, 이 문제는 이제 이 진자, 어? 성질 잘 내는 사람들이 이렇게 와가지고 승려들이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떻게 깨달음을 얻어가나, 얻나, 그런 거 아주 잘 유심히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터득하려고 이렇게, 그러니까 속된 말하면 약간 잔머리를 잘 굴린다는 거지. <laughs> 그래서 뭔가 빨리 얻어가지고 자기도, 빨리 행복의 어떤 이렇게, 행복한 그런 삶으로 이렇게 가고자, 그리고 남들하고 더불어 가고자. 그게 아주, 이거 이제 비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완전히 upside down하면 아주 성질 잘 내던 사람도 오히려 깨달음을 얻어가지고 같이 이렇게 공유하는 걸로, 응? 이렇게 하지만 이렇게 어리석은 사람하고 비교했을 때는, 오히려 사람의 단점, 장점, 깨달음의 척도, 이런 걸 아주 잘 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까칠하잖아요. 굉장히 예리한 거지. 예리한 것을 우리말로 하면 그냥 까칠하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까칠함 때문에 결국은 단점이 너무 많이 보여서 거기서 이제 막 자기 스스로 비판하고 상대를 비판하고 하다 보면 선방에서 오래 못 있는다는 거예요. <laughs> 그런데 지금 이제 요 치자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된 건데, 이 치자들, 그러니까 어리석었다 이렇게 이제 본인들이 생각하고 남의 단점도 보려고도 안 하고 보이지도 않지. 당연히 장점도 보이질 않지. 그냥 묵묵하게 그냥 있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승려들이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좋은 말씀 이렇게 하나하나 깨달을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을 말씀해 드리면 희한하게 그런 사람들이 쉬지 않고 끊임없이 쫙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래서 결국 그런 사람들이 나중에 큰 인물이 돼가지고 그 선방을 또 이제 주인이 된, 선방의 주인이 돼서 또 수많은 그 우리 민중들의 삶을 같이 하는 그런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 삼독이 세 가지의 독이라고 해서 굉장히 나쁜 게 아니라 이런 세 가지 독 때문에 모든 일을 <clears throat> 망치고 나중에는 이제 어리석어진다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완전히 바꾸면 오히려 신자가 되고 각자가 되고 심자가 되는 이런 삶으로 우리가 변화시킬 수 있다. 그러니까 모든 사물을 볼 때는 장점과 단점이 다 있는 거죠, 동시에. 그러니까 그 장점을 이어가고 단점은 단점 그냥 비판하고 말 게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잘 활용할 수 있으려면 어떻게 생각을 완전히 뒤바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삼독을 완전히 뒤바꿔서 좀 더 그 알찬 또 질적인 그런 삶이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불교에서 얘기하는 삼독에 대해서 논의를 좀 해봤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